이제 종교라는 것은 허무맹랑해 보이기도 하지만은 위대한 힘의 원동력이기도 한데요. 이제 조 선생님이 쓰신 첫 장편 소설이 대장경이고, 고려 대장경 제작이 이제 시작된 지 천 년 된 이천십일 년엔 이제 조 선생님의 대장경 뮤지컬로도 이제 그때 당시 제작이 됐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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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당시에 이제 천 년 전에 최강 부대인 몽골, 몽골이 뭐 당연히 전 세계에서 최강이었으니까 몽골이 쳐들어오면은 모두 같이 힘을 합쳐 싸워도 지금 이기기 힘든 판에 그때 무슨 지금 앉아서 지금 대장경을 이렇게 판각을 한다고 하니까 참 엉뚱해 보이기도 하고, 무슨 그렇게 기도한다고 죽은 부처가 살아서 적군을 물리쳐주느냐 이런 비난을, 비난을 이제 받을 만도 할 텐데요.
예.
그런데 그때 이제 고려시대 인구가 불과 이백구십만 명이었다는데 그 인구를 가진 고려에서 세계 최대 대장경을 이제 조성해낸 것이 지금도 불가사인데, 그런 힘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몽고 병난이 우리 오천 년 속에서 가장 큰 난리였죠. 그렇죠. 외적 침입이죠. 네. 어, 몽고 군들이 해남, 음. 땅끝이라는 게 거기까지 삼별초군이 쫓겨가가지고 음. 거기서 이제 다 몰락해버리는, 또 일부는 배 타고 제주도까지도 도망가는데, 그렇죠. 그때 임금 강화도로 도망을 가가지고, 음. 그때 이제 무단 정치잖아요, 최후가. 음. 그, 나, 무단 정치를 하면서 나라를 지켜야 임금한 체면이 있을 텐데, 다 뺏겨버렸잖아요. 음. 이게 전 국토가 지금 몽골인한테 유린당하고, 음. 착취당하고, 강간당하고, 음. 방화실당하고, 농사지어놓으면 다 뺏어가고, 음. 이렇게 초토화돼버린 상황 속에서 음. 변명을 해야 되잖아요. 음. 모면을, 책임 모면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빙자한 게 그때 불교가 국교였으니까 음. 대장경을 판각하면 그 불력으로 물리칠 수 있다고 말하니까 음. 임금은 또 이 나약한 사람들이잖아요. 임금이라는 게 그 화초 속에서, 원지 속에서 큰 사람들이라 막 솔깃 해가지고 그렇게 할까? 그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진 것인데, 아니 이백구십만 밖에 안 되고 전부 초토화됐는데 그 중에서 몇몇 사람을 뽑아서 강화도로 싣고 가서 글씨 통일시키고 각수들 모아서 해서 만들어놨단 말이에요. 세계에 유일하게 방대한 것이고 오자가 제일 적은 판전이고, 이게 상상이 안 되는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로지 불심이 얼마나 돈독하고 깊었으면 이런 결과물을, 예술품을 만들어낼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소설이 왜 쓰여졌냐면은, 어, 천구백팔십 년대 에, 초반에 어, 민족문학 대계, 음. 우리 민족 전 역사를 갖다가 좋은 일, 큰 일들만 모아가지고 소설을 음. 작가들에게 쓰여서 음. 전집을 만드는 기획이었어요. 음. 그 중에 고려사가 딱 들어와서 나한테 왔는데 음. 이제 고르라는 거예요. 음. 쭉 편집위원들이 만들어가지고 대장경이 딱 보이는데 이건 내가 써야 돼. 마음이 딱 그렇게 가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불교 집안에서 태어나고 목탁 소리와 풍경 소리를 이제 태교로 하고 태어난 나의 마음 끌림이잖아요. 이걸 부처님 말씀으로 하면 인연이잖아요.
네, 그렇죠.
불연이죠. 그래서 대, 대장경 그거 딱 짚었어요. 그때 내가 신인이에요. 문단 등단한 지 한 오, 육 년밖에 안 되는. 신인이 그걸 딱 짚으니까 장편이에요, 장편. 난 매수도 모르고 표시도 없었으니까. 쭉 해서 한번 오백 매 균일인데 그 중에 장편이 몇 개만 끼어 있어요. 그 중에 장편이에요. 그래서 회의가 편집비가 붙었어요. 음. 신인한테 이걸 어떻게 주냐. 아니, 안 돼. 이제 원고료가 많이 나오니까 선배들이 원고, 원고 매수만 보고 이거 내가 써야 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아니, 주동래는 불교 집안에서 태어나고 동부대 출신이고 음. 불교를 엄청 많이 알아. 음. 아니, 불교가 육화된 사람이야. 아. 이 사람한테 씌워야 돼. 그래가지고 음. 나한테 낙찰이 됐어요. 음. 고민이 딱 들어온 거예요. 음. 방금 지금 조 기자가 말한 대로 음. 국토가 초토화되고 국민이 유린당하는 그 상황 속에서 음. 싸워서 이겨야지. 어떻게 적이 음. 불력으로 불처님의 힘으로 물러서진단 말이냐. 이것을 소설적으로 형상화시켜야 돼요. 설득력 있게. 아, 이걸 받아놓고 사, 오 개월 동안 한 줄도 못 썼어요. 취재를 해가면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음. 그런데 이 <clears throat> 팔만대장 경판 사업을 총지휘한 분이 수기대사잖아요. 그렇죠. 수기대사와 최우와 맞대결하는 것을 만들어냈어요. 수기대사가 오히려 반대하는 거예요. 말이 안 된다. 음. 이건 국민을 더욱 도탄에 빠뜨리는 일이다. 음. 왕조에 절대 할 수 없는 일이다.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최우가 공갈 협박을 해서 음. 죽음으로 몰아가니까 어차피 죽을 바에는 딴 사람한테 또 시킬 텐데 내가 그 짐을 지자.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좋은 걸 만들어내자. 어차피 국민을, 백성을 또 한 번 쥐어짜는, 고해를 짜는 것이니까 그걸 헛되이 하지 말자. 이렇게 수기대사가 결심을 하고 시작하는 것을 설정을 했어요. 그랬더니 서산대사도 거기 들어있었어요. 사명대사도 들어있었어요. 이조 임진왜란 들어와가지고. 그 사람들은 서산대사, 특히 사명대사에 가면은 그 막 초, 초인적인 어떤 행위를 하잖아요. 음. 그것을 논리적 형성을 못 시키고 그냥 음. 그대로 써버렸어요. 음. 이것이 평론가들이 평가를 하는데 음. 조정래 태백 대장경처럼 이렇게 말을 해야 말이 되는 것이지 <laughs> 어떻게 이렇게 신화적으로 그대로 이게 무슨 소설이냐 이래 돼버렸었어요. 그래서 제가 최초로 쓴 작품이고 제가 긍지를 가지고 하는 건데 제가 제가 팔만대장 경판전을 가보고 두 번 놀랐어요. 그 경판전의 과학성, 바람은 충분히 통하고 습기를 빨아서 물까지 흘러내려가도록 만들어 놓았는데 새는 들어가지 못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새는 직진만 하지 좌우 회전을 못하잖아요.
예.
그걸 이용해서 이렇게 꺾어서 탁 함으로써 새가 들어가서 푹 뒤로 돌아가지 못하게.
예.
금필이라는 목수를 내가 가상인물을 만들면서 그가 얼마나 천재적인 목수였는가를 쓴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 다음에 경판전 그걸 보고 완전히 숨이 막혔어요. 글자 한자 한자가 직각으로 꺾으면 쉬워요. 파기가. 음. 정확하게 획 하나 하나까지 사십오 도로 양쪽으로 양쪽으로 먹물을 묻혀서 목판을 찍어낼 때 누르잖아요. 그 누르면 압력이 가해지잖아요. 음. 직각으로 해보니 글자가 빨리 마모돼요. 힘을 받아서. 음. 이것을 사십오 도로 꺾어놓으면 힘이 분산되는 거죠. 음. 그러면 수백 번, 수천 번을 찍어도 글자 마모가 안 되는 거예요. 아, 이 과학성, 이 천재적 과학성을 그 각수들이 그걸 전부 따져서. 그런데 칼질하는 거 보면 두 번 한 칼질이 없어요. 한 번은 착 문지르면 착. 아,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칼을 예리하게 갈아서 한 번, 두 번 한 다음에 탁 칼, 칼 갈고 또 갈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 놓은 단 한 군데의 흠도 없는 그 아름다운 사십오 도 경사. 내가 그걸 보고, 이야, 이게 정말 신이 만든 것이다. 이건 인간이 완전히 신이 되어서 행동. 불심은 이렇게 무서운 것이다. 정신일도 하사불성. 정신을 모으면 안 될 일이 없다는 것을 경판전은. 그래서 그건 예술이고, 일본 놈들이 얼마나 웃기는 거예요. 부처님 괴로우셨을 거예요. 일본 놈들이 조선 땅을 뺏으러 들어올 때 그게 전함에 날리는 깃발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이 깃발이 막 나부끼잖아요. 음. 우리도 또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laughs> 음. 부처님이 누구 편을 들어야 돼요? 그리고 나라 뺏겼는데, 아, 이놈의 새끼들이 일제시대에 이제 원각사 삼층 석탑 네. 가져갔잖아요. 싣고 갔는데 계속해서 나중에 국난이 벌어지는 거예요. 싣고 왔어요. 팔만 대장을 배에다 싣기까지 했어요. 그런데 아, 안 되겠다. 이건 더 큰일 나겠다. 그래서 우리도 만들면 돼 하고 일본 놈들이 시도했어요. 그런데 오자가 너무 많이 나오고 글자 통일이 안 돼서 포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왕조실록을 여기 오 대 삼 번 왕조실록 네. 의궤를 네. 가져가 버렸잖아요.
그렇죠.
그것을 국가는 가져갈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요.
예.
국가가 직무유기했는데 네. 월정사에서 네. 지금 정념 스님께서 주도를 해가지고 네. 가져왔는데 그것이 여기서 수장고 없는 박물관이 없었기 때문에 네. 임시로 문화재청에다 맡겼는데 안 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국가 예산을 가지고 박물관을 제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환수, 이 본처 환수 돌아오라.
음.
본자리로.
그렇죠.
그래서 그 운동을 하는 공동위원장이 조정래 중 여러 명 한 중에 한 명이고 제가 그걸 하고 있는데 이 정권이 가기 전에 돌아올 수 있도록 지금 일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예. 그것도 본래 있는 자리에 뭐든지 와야죠.
와야지요.
본래, 본래 자리가,
그럼요. 그것이 그걸 만드신 선조들의 뜻이고 그걸 지키는 거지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참 대장경 판전도, 그러니까 지금도 훌륭한 장인들이 계시지만은 그것이 한두 명은 훌륭한 탁월한 장인이 있을 수가 있지만은 그것이 한두 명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게 아니고 방대한 양, 방대한 인력이 참여해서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불가사의죠.
예. 그럼요.
불가사의.
제 소설에서도 그랬죠. 글자 한 자를 쓰고 음. 손 합장하고 나무 관세음보살.
음.
또 각수들이 한 획을 깎고 또 손 모으고 그렇게 했다고 제가 묘사를 했어요. 음. 그러지 않고는 그렇게 안 되죠.
그러니까 그 많은 인력이 단 한 명이 판각한 것처럼.
아, 똑같이.
그러니까 그런 게 참 놀라운 골심이죠.
참 놀라울 일이에요. 놀라울 일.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남북으로 흩어지고 남남이 흩어졌지만은 우리는 그렇게 하나 된 이렇게 분명한 역사적인 이런 게 있잖아요.
있죠. 근거가 있잖아.
어, 하나로 이렇게 마음에는 그 수많은 사람이 수천 수만 명이 이렇게 딱 한 마음으로 이렇게 어, 딱 했던 전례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 마음을 모으면은 이 민족은 못할 일이 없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그게 산 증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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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우리가 서로 남북의 신뢰를 가지고 음. 화합해서 돕고 해서 어느 날인가 통일이 되면 팔천만입니다. 팔천만. 음. 인구 팔천만은 세계 강대국이 제일 조건입니다. 노동력 창출. 그러면 우리가 지금 삼만 이천 불 선진국인데 통일이 된다고 가정하면 한 삼, 사 년만 지나버리면 오 년만 볼 때 증폭되어서 선진국 갈 수 있습니다. 최고의 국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될 수 있다는 것을 저기 조정래 선생님 대장경 읽어보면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laughs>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 조 선생님이 이제 이천십팔 년에 저랑 같이 이제 조 선생님 노구를 이끄시고 이 주간 부처님 성지 인도 성지순례 샅샅이, 샅샅이 이제 둘러보셨는데요. 그때 참 힘들게 참 이 주간을 이렇게 막 무리한 일정으로 하셨어도 이렇게 다 샅샅이 다 보셨는데, 부처님께서 처절히 수행하셨던 동굴과 지금 보니까 부처님께서 이제 수행하셨던 동굴 딱 옆에 이렇게 <laughs> 육 년 몇몇 수도하셨던 곳에 찍으셨던 사진이 뒤에 딱 걸려 있으시네요.
예, 예.
그게 이제 동굴과 깨달음을 얻고 또 불법을 설하고 또 열반했던 그런 현장들을 일일이 다 보시면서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어, 저는 그때 인도를 두 번째 간 것이었고, 앞으로, 어, 기한을 더 길게 두 달, 석 달 잡아서 또 한 번 가려고 합니다. 어. 아직 부족하니까. 그래서 아잔타 석굴을 꼭 가보고 싶고, 아, 다라이라마 내가 갈 때 살아계신다면 한번 가서 아련을 하고 싶고, 아, 인도는 어, 두 개의 종교가, 거대한 종교가 탄생한 곳이고, 지구의 중심이 있다면 그것이 한번 인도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물질 문명과 과학 문명이 동시에 이천 년 전에 최고조에 이른 것이 중국이란다면, 정신 문명, 사상적 철학성을 가진 최첨단을 간 것이 인도 아닙니까? 음. 불교와 힌두교가 그걸 입증하는 것인데, 그들의 상상력과 사상의 깊이와 교훈인 것은 대단한 거잖아요. 음. 서양 철학이 도저히 따라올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포함한 내세 이야기를 더 확실분명히 내 가슴 속에 심어지게 하기 위해서 또 한 번 더 갈 거고, 그때 같이 가도록 하시고 가서 깊은 대화를 할 기회를 갖기를 바라고, 그때 이제 무대가 내가 지금 와 있는 이 오대산 자락 월정사가 중심이 되는 이 부분이 무대가 될 거예요.
<laughs> 예.
그리고 이 오대산 월정사는 삼국유사부터 시작해서 기록이 동국연의 승랑까지 나와 있는 게 백두대간에서 가장 최고의 길지다.
아, 그렇지.
그래서 조선 왕조실록도 여기에 모셔놓은 거예요. 그런 이유 때문에. 여기서 이제 내세를 교통하는 소설이 무대가 될 테니까.
아,
근데 오래 머물면 좋은 소설이 녹익어서 나오게 될 거고, 인도에 다시 한번 더 가서 동양 최고의 정신세계까지 도달하는 소설을 써보고 싶습니다.
그런, 예. 예. 아, 정말 기대가 됩니다. <laughs> 그때 이제 인도에 가기 전에 우리 조 선생님이 가시자 그러면 우리나라 스님들 누구나 아마 다 안내를 해주시고 이제 불교만 평생 공부하시고 수행하신 분도 많은데 조 선생님이 이제 저한테 뭐 그 저기 저 가이드를 하라 그래서 저는 이제 깜짝 놀랐는데 왜 저한테 가이드 해달라 그러셨어요?
이 대화가 되잖아요. <laughs> 편안하게 웃을 수 있고 얼마나 좋아요.
예.
음.
하여튼 어, 조 선생님 이렇게 가시면서 그 뭐 이제 저희들도 이제 제가 이제 버스 왔다 갔다 하면서 두 대 사람들이 <laughs> 많이 모여가지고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
너무 많이 왔잖아요. 마감했다고 항의하고 막.
<laughs> 어? 그래가지고 하여튼 그 조 선생님하고 다니시니까 사람들이 너무 이제 좋아하고 하여튼 그때 어떤 감동의 도가니였습니다. 그 이후에 참 좋은 소감들도 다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제 그 조 선생님이 이제 불교와 영혼, 내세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책으로 이렇게 이제 작품으로 생각하시고 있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으신데, 왜 그 작품들을 생각하셨습니까?
예. 작가는 어, 우리 소설의 시제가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있었던 일, 있는 일, 있을 수 있는 일을 쓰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대체로 모든 소설은 과거다 하는 게 평론가들의 정의죠. 그렇죠. 있었다, 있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버리면 안 되고 미래까지를 통시적으로 써야만, 총체적으로 써야만 작가의 세계가 완성된다 하는 것은 익히 다 알려져 있는 소설론이죠. 저는 문단 등단부터 태백산맥 아리랑 한강을 거쳐서 어, 인간전수 그리고 사람의 탈까지가 과거를, 우리 민족의 과거를 음. 소재로 하고 현재와 미래를 조망하는 것으로 썼습니다. 그 다음 정글만리, 풀꽃도 꽃이다, 음. 천년의 질문은 현재를 토대로 해서 미래를, 현재의 문제점과 고민을 이, 밝히면서 미래를 조망하는 소설이죠. 그렇죠. 거기까지 됐고 이제 미래만을 이야기하는 음. 소설을 앞으로 삼 년 후에 세 권, 육 년 후에 세 권을 써서 네 세까지를 다 완성시킴으로써 한 작가의 총체적 문학세계를 보여주고 싶은 것이죠.
네.